브리티시 컬럼비아 대학의 과학자들이 최초로 인간의 혈관을 키워냈습니다. 네이처에 실린 논문에 따르면 과학자들은 페트리 접시에서 오르가노이드로 자라는 줄기세포를 이용했다고 합니다. 오르가노이드는 이후 쥐에 이식되고 그 생존율이 95% 이상입니다. 연구원들은 이 오르가노이드가 6개월 이후 동맥과 모세혈관이 달린 인간 혈관으로 발달한다는 사실을 관찰했습니다. 뉴스 아틀란스에 따르면 브리티시 컬럼비아 대학의 연구팀이 실험실에서 키운 이러한 혈관에 미치는 당뇨병의 효과를 연구하기 위해 이와 같은 기술을 이용했다고 합니다. 당뇨병은 혈관을 둘러싼 막이 팽창하여 세포와 조직으로 전달되는 산소와 영양소의 양을 감소시킨다고 합니다. 결국 이는 심장마비, 심부전 및 시력 상실과 같은 건강 문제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연구원들은 현재의 항당뇨 치료제들 중 그 어떠한 것도 결함이 있는 혈관을 치료하는 데 있어 도움을 주지 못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러나 과학자들은 막이 팽창하지 못하도록 도움을 줄 수 있는 효소 억제제를 발견했습니다. 이런 발견은 앞으로 당뇨병을 치료하는 데 있어 이점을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연구원들은 실험실에서 키운 혈관이 치료제를 발견하고 알츠하이머씨병, 부상 회복 문제 및 당뇨와 같은 여러 혈관 질환의 원인을 알아내는 데 있어서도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과학자들이 토성의 나이를 가늠하려 토성의 고리의 질량을 계산하려는 새로운 측정법을 이용한다고 하는데요. 버클리 뉴스에 따르면 토성의 나이는 1000만에서 1억 살이라고 합니다. 지난 2017년 카시니 우주선이 토성의 대기 속으로 진입하기 전 했던 마지막 일은 토성과 고리 사이를 이동하여 중력 탐사선의 역할을 했다는 것이죠. 미 항공우주국은 카시니 우주선을 토성과 고리 사이로 22번 뛰어들도록 프로그램화했으며 지구에 기반을 둔 전파 망원경이 초당 1mm 내에서 우주선 속도를 측정합니다. 토성고리의 중력에 의해 카시니의 비행 경로가 얼마나 굽어지는지에 기반을 두고 토성 고리 질량의 정확한 측정치를 낼 수 있었습니다. 예전 연구는 토성고리의 질량과 토성의 나이 관계를 보여주었는데요. 질량이 낮으면 나이가 적은 것이라고 합니다. 고리가 처음에는 얼음으로 구성되어 밝은 반면 시간이 흐르면서 행성 잔해들이 오염되어 어두워집니다. 이 측정 결과와 함께 과학자들은 토성고리가 상대적으로 최근의 것이며 1000만에서 1억 살 사이일 것이라고 추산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는 워싱턴에 기반을 둔 두뇌 집단의 연구원들이 북한의 비밀 미사일 기지를 발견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외톨이 국가에 숨겨진 수십 군데의 장소들 중 한 곳입니다. 북한의 신오리 미사일 기지는 비무장 지대에서 북쪽으로 132마일 떨어진 곳에 위치한 7제곱마일 크기의 단지입니다. 국제전략연구소의 보도에 따르면 이 기지는 한국, 일본 그리고 괌에 도달할 수도 있는 탄도미사일을 개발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해왔다고 합니다.
신오리는 북한의 탄도미사일 프로그램 개발에 이용된 숨겨진 장소 대략 20군데들 중 한 곳이라고 합니다. 이곳에는 노동 1 중거리 탄도미사일이 장착되어 있다고 합니다. 지난 2018년 12월 위성 사진에는 지하 벙커 입구, 본부 및 통신시설이 찍혔습니다. 이 기지는 인근 두 시설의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소백수 대학은 탄도미사일 디자인과 작전에 대한 연구를 수행하는 탄도미사일 군사학교입니다. 묘두산 훈련학교는 미사일 기지와 묘두산 대학을 위한 첫 전지훈련 시설인 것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국제전략연구소는 지난 1월 미지의 미사일 가동지 20군데들 중 13군데를 밝혀냈습니다. 삭간몰 미사일 기지라는 한 곳은 보도에 따르면 막사와 이동 발사대가 있는 지하시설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로이터 통신은 트럼프 대통령이 2월 말 김정은 국방위원장과의 두 번째 회담에서 비핵화에 대해 이야기를 나눌 전망이라고 발표한 지 며칠도 안 되어 이러한 사실이 발견되었다고 보도했습니다. 국제전략연구소에 따르면 북한 미사일 기지는 비핵화 거래에 있어 선언, 확인, 해체의 대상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신오리를 비롯한 다른 19개의 기지들을 북한이 결코 인정한 적이 없어 이 시설들은 비핵화 협상의 대상으로 떠오르지 않을 것입니다. 이번 보고서의 저자들 중 한 명인 빅터 차는 북한이 게임 플레이를 하고 있는 것 같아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심지어 북한이 폐쇄된 핵시설을 파괴한다고 할지라도 여전히 운용할 가능성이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우주를 무기화한다고요? 트럼프 대통령의 대답은 yes입니다. 연합통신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개편된 미사일 방어 전략 계획을 공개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은 연설을 통해 우주를 새로운 전투 영역이라고 선포하며 미국이 우주에 진출할 준비가 되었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그 목표는 미국이 그 어느 곳이라도 언제라도 미국을 향해 발사된 그 어떠한 미사일이라도 탐지하고 파괴할 수 있도록 확실히 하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연설 중 러시아, 중국 또는 북한에 대한 언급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모두 선진 무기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는 국가들입니다. 최근 러시아는 음파보다 20배나 빠른 극초음속 활공체와 같은 가로막을 수 없는 새로운 전략적 무기를 공개했습니다. 이러한 무기들로 또한 미사일 방어 시스템의 탐지를 피하기 위한 전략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공학 연구 담당 국방부 차관인 마이클 그리핀 씨에 따르면 센서 및 요격미사일 우주 네트워크는 초기 취약한 단계에서 초음속 유도탄을 탐지하는 데 중요할 것이라고 합니다. 보이스 오브 아메리카는 이러한 기술이 적의 미사일 발사를 훨씬 더 빨리 탐지할 수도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들은 우주에서 이를 요격시킬 수 있으며 심지어 미사일이 발사되자마자 그렇게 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매사추세츠의 민주당 상원 에드워드 마키 씨는 이 계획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를 즉각 냈으며 이를 형편없는 스타워즈 속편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는 트럼프 대통령의 성급하게 우주를 무기화하려는 시도에는 돈이 많이 들고 위험하며 아마 비효율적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물론 미국이 현재 다른 미사일 위협 환경에 직면해 있을 수도 있지만 마키 씨는 우주에다 벽을 만드는 것이 답이 아닐 것이라는 말을 전했습니다.
지금이 그 미래인가요? 2020년 럭셔리한 유성이 내릴 듯합니다. 일본의 한 스타트업 기업은 그들의 테스트 위성을 우주로 보낼 계획이며 이것이 잘 되면 세계 최초의 인공 유성우를 볼 수 있게 될 겁니다. 일본 항공기 제조업체인 아스트로 라이브 익스피리언스의 위성이 지난 1월 18일 우주로 발사된 이후 지구의 궤도로 성공적으로 진입했습니다. 이 업체의 첫 위성은 인공 유성우를 만들 수 있을지에 대한 실행 가능성을 알아내기 위해 지구 대기 환경에 대한 데이터를 모으게 될 것입니다. 이 위성은 이 업체가 발사한 것으로 이 업체는 엡실론 4 로켓 그리고 다른 6개의 실험용 위성을 발사한 바 있습니다. 재팬 타임즈에 따르면 엡실론 4 하나를 한번 발사하는데 5천만 달러, 500억 원이 든다고 합니다. 이 회사의 언론 발표에 따르면 이 위성은 지구 대기 속으로 1cm짜리 작은 금속 알갱이를 빠른 속도로 발사함으로써 유성우를 모방하도록 고안되었다고 합니다. 회사 측은 이 금속 알갱이가 지상 60에서 80km에서 완전히 타기 때문에 위성이나 비행기에 그 어떠한 해도 입히지 않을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유성우 쇼가 벌어지는 동안 이 금속 알갱이는 대기로 진입하기 전에 지구 둘레거리의 5분의 1 거리를 이동하게 됩니다. 평균적으로 5개에서 20개의 알갱이가 발사되며 각각은 대략 3초에서 10초 눈에 보이게 됩니다. 회사 측은 일본 히로시마 상공에서 첫 인공 유성우 쇼를 펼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이 유성우는 최대 200km 내의 600만 명의 사람들의 눈에 보일 것이라고 합니다. 얼마나 이 유성우 쇼가 예쁘던지를 떠나 다음과 같은 의문이 듭니다. 우주에다 더 많은 쓰레기를 내다 버려야 할까요? 우주 잔해와 우주 쓰레기 전문가인 휴 루이스 씨는 no라고 대답합니다. BBC와의 인터뷰에서 그는 우리가 우주 환경에 있어 좋은 행동을 장려하고 있다는 사실을 감안하면 예뻐 보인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이러한 것들을 쏘아보내는 것은 좀 문제가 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데이트 상대를 위해 유성우를 주문하는 일은 이 회사가 벌이는 일본식 우주 엔터테인먼트만큼이나 사실은 그렇게 단순하지는 않습니다. 루이스 씨는 이 말을 이해하기 힘드실 수도 있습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그렇지만 솔직히 이게 가장 멍청하고 낭비적인 생각이라는 걸 알기에 전문가가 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Science Advances에 실린 라이스 대학 연구에 따르면 지구의 생명체를 위한 가장 중요한 요소들은 44억 년 이상 전 달을 생성하기도 했던 행성의 충돌로 인해 생겨났다고 합니다. 생명체가 행성에서 생겨나기 위해서는 탄소, 질소 및 황을 포함한 휘발 성분이 출현해야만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지구가 형성되고 있을 때 지구와 휘발성 물질을 가진 화성 크기만한 물체 간의 충돌이 이러한 원소가 어떻게 도입되었는지를 설명할 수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연구원들은 이러한 조건들을 실험실에서 모방하고자 고온과 고압 조건을 혼합해 실험했습니다. 이후 그 결과는 컴퓨터 시뮬레이션에 반영되었는데요. 충돌하는 행성의 크기와 화학적인 조성을 알아낼 수 있게 될 겁니다. 연구팀은 지구의 휘발성 물질이 황이 풍부한 핵을 가지고 있는 초기 행성과의 충돌로 도입되었을 것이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네이처 지오사이언스에 실린 한 연구는 북쪽 지역에서의 태양활동과 겨울 날씨 간의 연관성의 존재를 밝히는 새로운 증거를 제시했습니다. 북대서양 진동은 북반구의 겨울 날씨 패턴의 핵심적인 요인인데요. 양성 해군 항공 관측자는 유럽에서의 온난 고습 겨울 날씨와 연관이 있는 반면 음성 해군 항공 관측자는 눈이 내리고 추운 겨울을 가리킵니다. 콜롬비아 대학에 따르면 최근 몇 년 동안 출판된 연구는 북대서양 진동이 태양주기와 연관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태양주기는 11년마다 주기적으로 변하며 이 기간 동안 태양의 활동이 증가한 뒤 이후 서서히 사그라집니다. 이 이론은 이 둘 간의 관계가 북대서양 진동에 대해 10년 앞서 예측을 하는 것이 가능할 정도로 강력하다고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라몬트 도어티지 지구 관측소와 콜롬비아 공학대학의 과학자들은 컴퓨터 모델링과 확장 관측으로 1960년 전에는 연관성에 대한 그 어떠한 증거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그 명백한 연관성은 태양이 아니라 대기 변동성 때문이죠. 이 상관성 이론은 북반구에 유리한 것으로 입증되었으며 심한 홍수와 폭풍우에 비해 대비를 하도록 해줍니다. 그러나 이러한 연관성을 보여주는 연구는 또한 앞으로의 기후 연구에 중요합니다. 현재 이는 10년간의 기후변화의 원인이 그 어디에도 있을 수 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일렉트로키네시스는 전기를 통제하고 생산하는 염력 현상입니다. 이런 현상이 인도네시아에 존재하고 등장했다고 하는데요. 소셜미디어 여기저기를 돌아다니는 한 영상을 보시면 이 소년이 그러한 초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영상 속의 이 소년은 아데 푸트라라고 하며 수마트라 남부 출신입니다. Boombastis.com의 보도에 따르면 고등학생인 그는 자신이 10학년 때부터 이러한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인정했다고 합니다. 당시 그는 실수로 그의 어머니를 만졌다 어머니가 전기를 느끼고서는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이 닥터 산토소 그리워조 그리고 피시올이라는 두 전문가는 인간의 몸속에는 1조억 개 이상의 90볼트의 전기를 띠는 세포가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들에 따르면 인간은 정말 이러한 종류의 초능력을 가질 수 있다고 합니다. 아데푸트라 씨뿐만이 아니라 전기맨으로 알려진 존 창이라는 이름의 남성도 또한 같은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전기를 생산할 수 있으며 원하면 전기를 빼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초능력을 가진 사람들은 주변 사람들을 다치게 할 수도 있으니 더욱 조심해야 할 겁니다.